신약성경 첫 번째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마태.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마태라고 불려지었던 이 사람이 원래 이름은 다른 성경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 보면 레위라 그렇게 불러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마태란 이름이 불려집니다. 자신의 이름이 레위. 그럼 우리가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것이 있을 것입니다. 레위 지파의 후손. 근데 예수님을 믿고 그가 회심하고 난 다음에 그 이름이 마태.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 다른 사도들 중에 일곱 번째로 그렇게 나올 때도 있고 여덟 번째로 나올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일곱 번째로 나오고 마태복음 사도행전에서는 여덟 번째로 마태가 그렇게 순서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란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란 이름의 뜻입니다. 헬라어로 마티오스로 그렇게 불려진 이름입니다. 가버나움에서 태어났고 그의 직업은 세리라 그렇게 소개됩니다. 세리 그러니까 우리가 떠오르는 그냥 세무 공무원 그 정도가 아니라 그 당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대사회에서 가장 천시받는 사람들이 세리 그리고 창녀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창기와 세리 그러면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시대에 그가 세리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혹독한 경멸의 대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요, 또 지나가시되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리라. 아버지 이름이 알패오입니다. 알패오란 말은 사유라는 그런 뜻인데 우리가 성경 볼 때 야고보의 아버지 이름도 알패오입니다. 그래서 알패오라는 이름이 흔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이름은 알패오, 그리고 레위, 마태라 그렇게 불려집니다. 아마 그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레위 지파의 후손이란 것은 그 아버지 알패오가 우리가 제사장의 가문이니 너 또한 하나님의 제사장의 가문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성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마 이런 뜻으로 이렇게 레위라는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어릴 때 항상 제사장이 되는 과정에 그런 교육들을 받습니다. 어린 시절에 마태는 아마 그런 교육을 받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버지의 기대와는 다르게 세리가 됩니다. 세무 공무원이 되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멸하는 그 직업을 선택한 것은 분명한 권력과 돈을 탐하기 때문에 그래서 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이 생각할 때 세리는 아무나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세무 공무원이 아무나 되나요? 공무원 시험 쳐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반 대중에게는 철저하게 외면받는 그런 세리할지라도 로마 시대 세리는 사람들에게 기득권을 갖고 있는 그런 계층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리 그러면 두 분류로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집단은 가바이라는 그런 세리입니다. 그래서 일반적 세리로 불리는데 술이나 과일 같은 그런 종목에 세금을 붙이는 사람들을 가바이 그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마태는 가바이가 아니고 미크사라는 그런 세리입니다. 그럼 미크사라는 세리는 세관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사람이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을 멈추게 해서 그 안에 어떤 물건이 있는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물건에 쇠꼬쟁이를 집어넣어서 쑤시기도 하고, 혹시 다른 사람이 물건을 들고 올 때 다른 잘못된 물건, 미술품을 가져오면 그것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 미크사 세무 공무원은 아주 더 경멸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을 붙잡아 놓고 잘못된 물건을 찾는다는 그런 미명 안에 사람들을 괴롭히고, 괴롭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잘못된 일을 저지른 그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를 보면 항상 혐오감을 느끼면서 우리말로 침을 뱉고 그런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 마태가 있었던 가버나움은 아주 안 가봤지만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경치의 장소라고 합니다. 잘 보이고 또 좋은 환경의 장소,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메섹으로부터 예루살렘까지 주요 도로를 따라 내려가는 길목에 아마 상인들이 그 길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붙잡아 놓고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매깁니다. 적게는 2%에서 12% 정도의 세금을 매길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금 낼 때 그 받은 세금 중에 얼마는 로마에 내고 얼마는 자기가 착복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강한 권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마음에 들면 세금 좀 깎아주고 자기한테 삐딱하게 나가면 세금을 더 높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 갈릴리에서 있는 사람들, 어부들도 자신이 어떤 소득의 소금을 항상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 마태가 누구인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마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도 그가 세금을 내면서 마태 보면서 눈을 흘기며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성지순례를 가면 가버나움 입구에 예수님의 마을이란 그런 팻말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여행을 시작한다면 이스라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가버나움을 거쳐서 갈릴리 바다를 통과해서 시리아 다마스커스로 그렇게 도착하게 되고, 반대로 시리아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오면 그 방향으로 올 때는 꼭 가버나움을 통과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항상 무역하는 사람들, 장사하는 행상들이 그것을 통과하다 보니까 그곳에 세관이 있었고 그 세관에 마태가 그 세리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부당이득을 챙기고 사기와 갈취로 예사롭게 하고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그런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보면서 사람들이 결코 좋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자신의 동족을 괴롭히는 사람, 그래서 항상 미움과 증오의 대상이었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로마의 권력에 빌붙어 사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면서 늘 불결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을 증오하고 그러면서 세금을 거둔 그 돈 가지고 자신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마 사람들의 원성이 얼마나 심했을까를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요, 공정하지 않는 것에 항상 분노를 느끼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것에 대해서 공정하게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에 대해서 합당하게 생각하는데 비슷한 환경에서 누구는 많이 내라 그러고 누구는 적게 내라 그러면 사람이 욱하지 않겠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행사하는 거 보면 더 분노가 치밀지 않겠습니까? 세무 공무원이었던 마태를 보면서 사람들이 가졌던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창기와 세리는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그런 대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로마의 비호 아래 자신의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살아가고 있던 것입니다. 친로마적인 입장에서 자신의 동족이 아닌 로마의 편에 서서 생활하는 그들을 보면서 항상 그들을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백성을 착취하는 사람 그러면 세리라고 그렇게 딱 머리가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혐오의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과거에 우리나라 세무공무원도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거든요. 과거에 공무원들이 워낙 월급이 적으니까. 저도 사업할 때 부가세과에서 전화 옵니다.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8월 첫째 주 동안 휴가 갑니다. 휴가 가는 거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는데 왜 전화했습니까? 그런데 세무 공무원이 경찰들이 사무실에 찾아옵니다. 놀러 왔다고 차 마시러. 근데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교통경찰들이 찾아와서 차 마시고 그러면 봉투 하나 달라고 앉아 있거든요. 안 줍니다. 한 30분 일부러 앉아놓고 내 바쁜 척 일하다가 할 수 없이 줍니다. 안 주면 도로 옆에 차 세워놓으면 딱지 떼니까요. 세무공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들이 와서 얘기합니다. 부가세 5분에 5천만 원 내야 되는데 내가 2,500만 원으로 깎아줄 테니까 1,000만 원만 내라고 그렇게 타협합니다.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1,500만 원 버는 일이니까 갈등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회사 사장이 아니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일들이 80년도에 있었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로마 시대는 오죽했는가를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사람. 그래서 창기와 세리는 유대인 회당에도 들어올 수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쉽게 말하면 예배당에도 못 들어오게 했던 사람이 세리와 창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사회적, 종교적 위치에서는 정말로 외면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회심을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에 짧게 나와 있으니까 갑자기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가버나움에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버나움 출신이니까 아마 자세히는 모르지만 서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소문을 통해서 베드로와 그리고 요한이 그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그리고 그들의 변화된 삶에 대해서 그런 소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런 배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떠나신 후 가버나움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소문을 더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떤 기적이 행하셨다, 아, 그런 것도 있었네, 그렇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대해서 얘기할 때 자기도 그 얘기를 흘러가는 소리처럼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가버나움에 있었던 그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했다는 그 얘기를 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장모의 집 앞에서 이렇게 있는 것도 함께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날은 중풍병자가 치유되었다는 것, 그래서 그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그를 내려보내니 예수님께서 그 중풍을 함께 치료해 주었다. 아마 그런 얘기도 들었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이 했던 말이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병을 고쳐준 후에 주님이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했던 말, 아마 그 얘기도 마태가 들었을 것입니다. 마태의 심령 가운데 죄사함에 대한 얘기를 이런저런 사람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경멸과 혐오의 대상인 세리를 과연 용서하고 용납하실까 그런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근데 마태가 어느 날 그 세관 앞에서 앉아 있을 때 어느 한 사람이 자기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의식하면서 아마 조심스럽게 그는 고개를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는 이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앞에 서 있는 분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쳐다보고 또 예수님도 마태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그는 이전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자신의 비열한 인생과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 가운데 살았던 인생이 아마 주마등처럼 그렇게 지나갔을 것입니다. 세리, 죄인, 사람들이 상종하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나, 사람들은 나를 향해서 매국노라고 사기꾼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구절 말씀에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니 주님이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마태를 보자마자 하신 얘기가 나를 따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돈 때문에 권력 때문에 세리란 직업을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내 인생 가운데 모든 부와 권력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인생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이런 비참한 인생을 내가 살아야 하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마태는 가슴이 뛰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고, 사람들의 지탄과 조롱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지 않느냐고, 나의 변화된 삶이 필요하지 않겠냐고, 아니 사람들에게 사람 대접받으며 떳떳하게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고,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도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아닌 사람 대접받고 살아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그렇게 결단하는 모습을 성경은 간단하게 그렇게 소개하고 있지만 마태의 심령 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수많은 마음들이 오고 갔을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고뇌 앞에서 아마 주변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내 인생이 정말 바르게 가고 있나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다가 내 인생이 끝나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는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을 성경 기자 누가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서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그 마태 레위에게 그가 많은 사람을 초대했습니다. 경제적 부는 충분히 갖고 있으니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세리와 많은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잔치를 벌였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 잔치를 벌였을까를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늘 읽었던 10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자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여러분, 가버나움이라는 동네가 크지 않으니 그 동네 안에 분명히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리였던 마태가 사람들에게 입방아에 찢고 아마 그런 사람이니까 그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그 예수님이 자기 집에 초대하고 잔치를 벌였던 소문이 분명히 났을 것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이 어디가였던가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을 따라갔던 마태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부르심 앞에 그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삶의 결단의 모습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 또한 돈을 찾고 내 명예와 내 부귀를 쫓아가던 인생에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게 바로 변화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리새인, 서기관, 종교 지도자 하는 그 사람들이 오늘 이 똑같은 본문의 사건을 보면서 그들이 보여준 반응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흠잡을 것이 없나 찾아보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참석했던 그 사람의 많은 사람 향해서 세리와 죄인을 부르신 거 보고 종교 지도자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제자를 조롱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30절 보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노라. 오늘 본문의 내용도 똑같은 내용이지 않습니까? 죄인을 부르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죄인을 부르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종교 지도자 하는 그들은 예수님을 흠잡기 위해서 비난하고 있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성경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천국에서 잔치가 열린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1절에 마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태가 예수를 믿게 되고 따르고 난 다음에 후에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그가 자신의 그때 있었던 사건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그때 그 예수님의 대답을 마태가 기록합니다. 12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가 있느니라. 여러분, 이 잔치의 공개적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 많은 사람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로, 내가 예수를 따르기로, 예수의 제자로 살기로 다짐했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들에게 한 그릇 밥 대접하는 그런 잔치의 의미가 아니라 나는 예수를 믿는 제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하고 결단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민족의 배신자라고 그렇게 얘기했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뒤에서 수군대었지만 이제는 나는 아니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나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모였던 세리와 죄인들에게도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들도 돈을 쫓아가는 인생, 당신들도 권력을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참된 인생의 길이 어디 있는가를 발견하고 따라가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초청의 자리가 잔치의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마태는 예수를 믿기로 결단하고 그의 변화된 삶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을 나는 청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태의 복음을 보면서 아마 많은 사람이 마태복음을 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가장 많이 설교하는 본문이 어디일까? 마태복음입니다. 저도 찾아보니 마태복음을 가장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마태 그 한 사람의 변화의 삶을 통해서 어떤 영향력이 있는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태 이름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는 정말 자신의 이름답게 하나님의 선물다운 인생을 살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붙잡힘을 받은 마태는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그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라고. 그래서 마태복음은 우리가 이렇게 합니다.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신과 같은 유대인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구주시며 소망이라는 것을 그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경멸했던 사람들, 조롱했던 사람들, 비웃었던 동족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내가 그분을 만나자 내 인생의 삶의 변화가 무엇인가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함께했던 마태의 인생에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교회 전승에 따르면 그는 유대인을 향한 복음을 자신의 동족을 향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의 말년에 아프리카 에디오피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창에 맞아 순교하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마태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 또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마태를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의 인생의 길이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주님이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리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아람어, 헬라어, 라틴어 그 세 개 언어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우리말로 하면 한국말, 중국말, 영어 그 정도는 능통하게 됩니다. 그래야 세금을 다 거두고 하니까요. 똑똑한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마태의 인생을 성경할 때 마태복음 1장 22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1장 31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마태를 부르신 주님이 얘기합니다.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공생애의 목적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양을 찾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래서 마태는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을 향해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약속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여기 계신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무행정을 맡았으니까 그가 성격을 어떨까 얘기할 때 아마 꼼꼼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세무서에서 이런 자리 하나도 틀리면 안 되잖아요. 정확하게 계산하는 그런 일이 자신의 삶에 아마 분명히 배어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을 기록할 때도 마태는 정확하게 어떤 것을 가지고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다윗, 모든 계보를 찾아서 그렇게 하나씩 합니다. 그럼 마태복음을 우리가 읽어보면서 참 배열이 잘 되어 있다는 것들을 함께 생각하게 됩니다.
5장에서 7장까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예수님의 산상설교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10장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것과 관련해서 말씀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장에서는 천국의 확장과 가치에 대한 일곱 비유를 그가 얘기합니다. 18장은 천국의 삶의 스타일과 겸손, 어린아이들의 영적인 것을 용서하며 다루고 합니다. 23장은 백성들의 잘못 인도하는 그런 위선적 종교적에 대해서 주님의 분노를 다루면서 24장과 25장은 예수께서의 재림을 다루고 감람산 강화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사도 마태, 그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가 희생적 결단을 통해서 모든 삶의 기득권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싶어 하실까요? 여러분, 신앙의 삶은 결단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냥 신앙은 교회 왔다 갔다 그게 신앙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집착하며 붙잡고 있었던 것들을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경멸하면서까지 그렇게 말하는 그것도 내가 붙들려고 했던 것 있다면 그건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런 희생적 삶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함께 신앙생활을 합시다 그러면 돈 때문에 내가 교회에 못 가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 인생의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교회 가면 이것저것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교회에 가겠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성공과 목표를 생각하다 보니까 교회 갈 시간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기 위한 분명한 결단과 헌신의 삶이 있어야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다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올인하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반은 올인하고 반은 남겨놓습니다. 혹시 잘못되면 어찌할까? 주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늘 내 것을 붙들고 있어야 안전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습니다. 그럼 우리 얘기합니다. 아니, 그 많던 그 마태의 재산이 다 없어지나요? 근데 마태는 분명히 자신이 갖고 있던 그 재산들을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사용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마태 인생을 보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할까요? 과거에 내가 집착했던 그 모든 삶들을 버리고 이제는 주님을 따르는 삶으로 한번 살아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인데 혹시 다른 사람은 그 착취하고 빼앗았던 그런 삶에서 그냥 빼앗지 않고 살아라, 그 정도의 수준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는 이런 삶을 살았지만 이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의 삶을 내가 이렇게 살았다고 마태가 지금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동족을 괴롭히며 동족을 착취하며 그런 인생을 살았지만 내가 주님을 만나니 내 인생의 삶이 이렇게 달라졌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가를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변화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변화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어떤 인생으로 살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지 않습니까? 주님을 믿겠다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겠다고 결단했던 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결단했지만 우리가 정말 마태처럼 그렇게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세상을 붙들고 세상을 따라가면서 한쪽 발 세상, 한쪽 발 교회로 그렇게 따르고 있지는 않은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삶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그렇게 쉽게 드러나냐고 물어보는데, 여러분, 우리가 결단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길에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선포되고 증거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부른 찬송가 한 장을 소개합니다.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여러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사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그럼 찬송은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주님보다 부귀가 더 앞서고 부귀와 명예와 권세와 돈들을 가지고 주님과 바꿀래 그러면 바꾸는데 주저주저 하지 않습니까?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님을 위해서. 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 알고 있는데 그거는 신앙적으로 아는 거고 내 삶을 따라가는 것은 여전히 주저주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돈도요, 명예도요, 권력도요, 세상의 즐거움도요, 주님보다 더 앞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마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이 한 사람 마태를 부르시고 그 마태를 통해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이게 변화된 삶이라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태와 별 다르지 않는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돈을 쫓아갔고 명예를 쫓아갔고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갔고 내가 재밌고 내가 즐거우면 된다고 그렇게 살아왔던 과거의 인생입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럼 마태처럼 결단하고 따르는 인생이 되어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내 삶을 주님 앞에 한번 드려보라고, 그게 신앙의 여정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의 자리에 한번 내 인생의 삶을 뒤돌아보고 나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어떤 결단과 헌신의 삶을 살고 있는가를, 내 모든 것을 버리더라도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신앙의 삶으로 살고 있는가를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